오만하게 비출 수 있다. 청와대의 저런, 청와대 참모들의 저런 모습이.
좀 오만하죠. 자기가 답변하는 그러한 것도 아니고 특히 강기정 의원은 제가 우리 광주 전남에서 가장 사랑하는 후배고 우리 광주 전남을 대표하는 정치인으로 키우자.
네.
굉장히 사이가 좋습니다. 그리고 삼선 의원 아니에요. 자기가 정의용 실장이 아니고 자기한테 나경원 대표가 질문했을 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정의용 실장이 답변하는데 저렇게 나서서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청와대 비서실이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민을 무시하는 거예요. 국회의원을. 저건 잘못이죠.
그렇게 보신다 이 말씀이시죠?
예. 그리고 저러한 것이 지금 현재 너무 만연해요.
저건 잘못한 거다. 네.
어? 뭐 청와대 비서실장이나 외교안보실장이나 정책실장이나 모두가 솔직한 답변을 해줘야지. 그리고 예의를 차려야지. 이낙연 총리가 왜 인기 있습니까? 겸손하게 하면서 야당 의원들의 질문을 한마디로 정리를 해버리잖아요. 저건 아닙니다.
더 자세를, 특히 청와대 참모들은 더 자세를 낮춰야 한다. 근데 이제 노영민 실장이나 말, 먼저 말씀드릴까요?
아, 그렇죠. 그리고
네.
아, 전부 다 그렇게 했어요. 어? 그러나 특히 강기정 수석이 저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
아무래도 또 노 실장이나 강 수석이 정치인 출신이다 보니까.
아니, 자기가 답변할 때 충돌할 수 있어요.
네. 아, 자기 답변이면.
그렇죠.
네.
그렇지만은 정의용 실장이 답변하는데 우기다니 하고 나서는 것은 오만하잖아요.
네.
그리고 저는 민주당이 무능하다고 생각해요. 본래요, 여야는 국회는 싸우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우기다 하고 억지 질문을 나경원 대표가 하면은 민주당 의원들이 나서서 무슨 소리야 하고 샤우팅도 하고, 그렇죠.
그거는 여당의 역할이다 이 말씀이시죠.
그것을 해줘야지.
네. 청와대의 역할이 아니고.
왜 민주당은 가만히 앉았고 대통령을 모시는 대통령의 얼굴과 입노릇을 하는 비서실장과 정무수석이 싸우게 만드냐 이거죠. 저건 민주당이 굉장히 무능한 거예요.
여권 안에서도 의총할 때 네. 저런 건 좀, 좀 지나친 것 같다 이런 의견이 나왔다고 보도되더라고요.
네, 저도 그 이제 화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나경원 대표가 강기정 이제 수석한테 뭔가 좀 질문하다가 조금 무례한 얘기를 했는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답변하는 과정에서 좀 목소리 높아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고, 예, 답변하던 과정에 대해서 이제, 이제 강기정 수석이 일어나서 얘기를 했더라고요.
정의용 실장하고 이렇게 네.
그래서 뭐 그거는 뭐.